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는 걸로 보였어요. 변비가 좀 있는 것 같아.
치질도 있어요.
아,
<laughs> 대박.
나는 이거를 왜 보여주셨지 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운명전쟁 49 보고 저렇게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서 찍게 된 영상입니다. 저희 신령님께서는 과거에 대한 점사를 별로 주신 적이 없으세요. 그게 왜 그러냐면 과거는 본인이 알고 있는데 뭐하러 이걸 물어보냐, 이거는 테스트하러 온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 무슨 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작년에 어땠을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들을 질문을 하시면 여기 시험하러 오셨냐고 하고 안 봐드렸었거든요. 근데 필요하다는 생각을 좀 했고요. 왜 이렇게 발음 어려워? <laughs> 그렇게 한번 찍어보자 해서 찍게 된 오늘 영상입니다. 이분은 직성이 좀 남다르다 얘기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원안에서 둥글게 둥글게 돌아다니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본인만의 울타리가 있어서 그 울타리를 건너가지 않는 그런 분으로 보이시고요. 그냥 이 울타리에서 나가고 내가 울타리를 조금 더 넓힐 때도 그냥 발 한번 찍어만 봐. 이게 나가도 되나 이렇게 그러신 분으로 보이시고, 그리고 이제 쉽게 생각하고 움직였다가 좀 끙끙 앓는 것도 있어요.
어,
내가 뭔가를 선택할 때 이제 아, 이거 이 정도는 나는 할 수 있지, 나 이 정도 능력 갖고 있지 하고 막상 시작했다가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려워. 그래도 어떻게 마무리는 잘 나름 하는 성격이라고 얘기를 좀 해주셨고요. <laughs>
와, 진짜 엄마 짱이에요.
그리고 동생이 있는 걸로 보였는데 나이 차이가 좀 많은 걸로 보였어요.
어,
그리고 이제 목이 조금 안 좋은 걸로 보였어요.
오, 오, 다 맞죠?
근데
엄마 또 해봐요.
이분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이 친구 저 친구를 다 좋아해서 본인이 손해를 보는 학창 시절을 좀 보냈어요.
음,
근데 이제 고등학생 때는 이게 나한테 상처가 돼서 그런지 오히려 생각이 많고 조용했다 그래, 학교에서는. 근데 이제 다른 친구들이 볼 때는, 그러니까 나랑 친한 이분이랑 친한 친구들이 볼 때는 너 끼 이렇게 많고 재밌고 이러는데 왜 학교에서만 조용해?
음.
약간 이런 이미지로.
아,
그래서 낯을 좀 가렸다. 오히려 어렸을 때는 다 이 친구 저 친구 좋아해서 사귀는 거 좋아했는데 고등학교 가면서 좀 그렇게 보이고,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는 걸로 보였어요.
음, 맞아요.
변비가 좀 있는 것 같아.
치질도 있어요.
아,
<laughs> 대박.
나는 이거를 왜 보여주셨지 했어. 그리고 한 곳에 본인은 오래 머무르고 싶어해요.
어,
이제 뭐 직장이든 뭐 집이든. 근데 팔자가 그렇게 두지를 좀 않는 걸로 보여요. 이동수가 자꾸 들어와서 버티기가 힘들고, 내가 어떻게든 만약 여기 직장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니면 여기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버티려고 하니까 더 힘이 드는 거야.
오, 아, 오,
팔자에는 이동수가 있어서.
자꾸 이동이 들어오다 보니 풍파가 자꾸 생기는 거거든요. 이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자꾸 생기는 거지.
어, 그럼 얘는 계속 돌아다녀야 되는 거 맞죠?
어.
와.
이렇게 이동수가 있는 경우에는 그냥 버티는 것보다는 차라리 돌아다니는 게 더 낫다.
음, 음,
그러니까 직업을 하더라도 내가 사무실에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직업을 하면 이 이동수에 치여가지고 못 버티니까 차라리 움직이는 직업이 더 낫다.
어.
성인이 되고 나서 유리에 이제 그 과거에 내가 써져 있던 글을 깨끗하게 지우고 새로 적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성인이 되고 나서 약간 신문 세탁을 좀 했다 그래.
Exactly.
<laughs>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의자에 앉아있고 뒤에 서서 코치를 하는 걸로 보여요.
오!
이분이 능력이 좀 있는 걸로 보여. 그래서 본인이 직접 뭔가를 한다기보다는 나 코치를 해도 충분히 가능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오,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어.
오!
그리고 이분은 투자를 하시면 안 돼. 근데 이미 하셨던 것 같거든.
오, 기가 막히네. 네,
그리고 지금 이분의 고민은 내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이 좀 적다 그래요.
네. 어,
신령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걸로는 내가 들어가기 어려운 모임에 참여를 하면 좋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더 능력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을 들어가는 게 더 좋은 걸로 보입니다.
어, 맞아요.
음,
그렇게 해야지 자기가 원하는 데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엄마.
음, 음, 어때?
와, 진짜.
어떤 사람이야?
완전 맞아요.
네가 쓴 게. 어,
이 사람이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동생 있는 것도 맞고요.
음, 음,
나머지 진짜 다 맞아요. 진짜 치질 있는 것까지 다 맞고 얘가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요.
무슨 일 하시는데?
공무원, 반공무원인데 직업군인이에요.
음,
그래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천에 집을 샀는데 그게 집 첫 집이니까 아까워갖고 계속 거기 있으려니 그러니까 지금 공무원인데 예 근데 반공무원으로 이제 떨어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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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힘이 들지, 버틸라니까. 어,
그래서 지금 얘가 원래 하고 싶었던 거는 빨간 마후라였어요. 그랬는데 파일럿.
빨간 마후라가 뭐야?
그래서 파일럿을 하고 싶었는데 소위 인간을 했어요.
아, 음, 음,
그래가지고 직업군인으로 이렇게 했는데 드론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그 꿈을 못 버려서 지금 직업군인인데 그 드론 그거를 가르쳐주는 사람이에요.
음, 어, 어,
네. 그러니까 완전 맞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사람은 그러니까 정규직 공무원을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음, 음, 어,
소방공무원이나 경찰 공무원이나 이제 그런 쪽에도 드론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로 취직을 하려고 하는데 계속 실패를 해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옆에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들어요. 맨날 고만한 사람들만 만나니까 제발 좀 다른 사람들을 만나라 해도 예, 안 만나요.
음, 그렇지,
그래서 그 사람들을 만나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많은데 제가 알아주기까지 했는데 거기에 안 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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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낯을 많이 가려서.
그래.
와.
오히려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또 낯도 안 가리고 잘 했는데, 이제 고등학교 가면서 성격이 좀 바뀌어서 더, 그럴 수 있어.
네. 네. 그리고 엄마가 아까 목 아프다고 하셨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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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목 디스크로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치료받았었어요.
응, 응, 응. 응. 어.
그리고 이 천식.
아, 아, 그래.
네. 그것도 있어요.
그래서 목이 그랬구나.
네.
어.